이거는 공실입니까? 더 저거 할 거 아니에요? 이걸 찌는 게 지금 이제 공실이 돼가지고 그리고 또 이런 게 공실이 나오고 공실이 돼가지고 이러고 있습니까? 여기가
액세서리
여기도 장치가 여기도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아주 잘 됐던데. 중국 애들 특히 금 액세서리를 좋아해서 매출이 막 5, 6억씩 올해 나오던데.
여기가 매출이 여기가 장사 잘 됐는데 근데 이렇게 공실 나와가지고
당연히 안 되는데.
아, 완전 공실이 돼가지고.
그 명동에서 그 많은 공시를 보셨잖아요.
네네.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네네. 뭐 안타깝고 참담합니다. 그 명동이 한때는 그 제대로 보행도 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관광객들과 또 이 오가는 분들로 인해서 그 문전성시를 이루는 상권이었는데 저렇게 공실 또 빈 사무실 보니까 너무 안타깝고 참담합니다. 아마 매출이 80% 90%씩 떨어졌고 또 나가면서 권리금도 못 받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심하세요. 그리고 또 대출 규제라든지 또는 임대료 문제로 분쟁도 많다고 합니다. 너무 안타깝고 답답하고 참담하다는 말씀 드릴 수 없습니다. 빨리 코로나 극복하고 우리 경기를 회복해서 다시 저 상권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위치에 다시 대주세요. 뒤를 눌러주세요.
시작. 속이 꽉 찬 남자 99.9 사랑도 99.9. 예.
아니 나는 아니 나는
같이 추셔야죠. 남자 99.9.
한 번 더!
아이고, 대단하시네.
아, 진짜 너무 행복해요. 자, 사랑합니다, 진짜.
아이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니, 이게 두 분이 짝이 잘 맞으시네.
짝이 잘 맞아요. 자, 짝이 잘 맞아요. 네. 이렇게 오늘을 잘 살 수 있는 사람이 최고잖아요.
아이고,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 아유, 참 진짜.
감사합니다.
예, 행복해요.
응원할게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즐겁게, 즐겁게.
예, 아유, 저희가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 진짜 멋있네요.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뉴스에 나오면요, 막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예. 네.
사람이 한번 만난 인연 때문에.
아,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성공합시다.
아, 성이라도 알아야죠, 성. 나, 우리 김동연.
저는요, 장재숙 숙제장.
장? 장?
장재숙 숙제장.
내가 장씨인데.
진짜요?
아, 인동자.
어윤장신데.
나는 목천장가입니다.
오케이. 어떤지 장씨 같더라.
아유, 첫 출발 너무 축하드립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친구는 무슨 성이세요?
저는 양정희입니다.
양정이.
예.
예.
그대로
나?
아, 7개 5,000원이요.
일곱 개 우리 하나씩 좀.
예. 예.
<laughs> 일곱 개 좀.
찹쌀 도너스 좀 주세요.
예.
10,000원어치 주시면
예. 팥다른 걸로 드릴까?
이걸로 예 하나씩 먹게.
예.
예, 10,000원.
언니, 손님 어디가 우리가 없다.
그럼 우리 힘도 하나씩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내가 돈 내도 되는 건가?
후보님은 계산하지 마세요. 계산하지 마세요.
계산을 왜 내가 하나 물어야겠어.
제가 가지고.
아니 이게 선거법 때문에 우리 장수권이 걸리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면 천천히 계산해.
이거 드려도 되는 거죠?
천천히, 천천히.
아, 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예.
추운 날 싸드리면 추운 날 나오셨네.
아, 여기서 먹어야죠. 여기서.
설탕 조금 해드려 볼게.
네네, 여기서 먹을 겁니다.
예,
예, 예.
여기 하나 먹어.
자, 우리 저 하나씩 이러세요, 주권님.
언니, 뭐 놀아서 줄까?
후보님 먼저 하나 드세요, 후보님.
네.
이러세요, 이러세요, 이러세요.
회장님 하나 드시겠어요? <laughs> 하나 손 드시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나 드시죠. 예, 예. 자, 바로 하나 먹어. <laughs>
제발 좀 단속 좀 했으면.
자, 하나 드세요. 자, 하나 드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